네, 오늘도 늘스타 채널을 구독해주시는 여러분께 꿀팁을 전해드리려고 제가 이렇게 미녀 대표님을 한번 접선하게 되었는데요.
<laughs> 네.
어, 간단하게 소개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바이라라의 대표 엄소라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저희가 이제 딱 이렇게 화면 앵글에서도 보시면 키 차이가 좀 나죠. 키가 작은 여자와 키가 큰 여자. 그래서 네, 사실 뭘 드시고 이렇게 키가 크셨는지 <laughs> 궁금하지만 네, 키작녀들은 옷을 어떻게 입는지, 그리고 키가 큰 분들은 어떻게 옷을 입어야 조금 더 슬림하고 이렇게 날씬해 보일 수 있는지 그것을 오늘 채널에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구독해주세요. <laughs> 저 같은 경우도 백육십 대 초반으로 굉장히 작은 키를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대한항공 합격했잖아요. 저희 제자 중에도 백오십팔 센티미터로 합격을 한 친구가 있기 때문에 우리 충분히 키작녀들도 승무원 합격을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면접복은 어떤 식으로 선정해야 되는지 저보다는 대표님이 좀 더 많이 아실 것 같아요. 그래서 몇 가지 질문을 좀 드려보려고 하는데요.
네.
네, 우선은 키작녀들은 무조건 이렇게 브이넥에다가 하이 웨이스트를 입으면 좋다라고 이런 편견이나 있는데 이게 편견인지 아니면 정말 팩트인지 한번 팩트 체크에 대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팩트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음, 네.
왜냐하면 이렇게 지금 딱 브이넥을 입고 계신데요.
네.
이렇게 브이넥을 입으시면은 너무 아름다운 외모고 브이넥이 너무 잘 어울리지만 면접장에서는 이렇게 저같이 키가 큰 사람이 이렇게 옆에 설 수가 있잖아요.
음, 음, 네.
근데 입장을 축축축축 할 때는 한 사람 한 사람 이미지가 쌓이면서 이제 들어오게 되는 건데, 잠깐 실례를 하자면 요렇게 하시게 되면은 들어오자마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살색이라서 다 얼굴로 보이는 느낌이 좀 들고요.
음, 맞아요. 네. 네. 음.
시각, 시각이, 시선이 이렇게 자꾸 밑으로 내려가게 되는 거예요.
어, 그렇구나.
아무리 구두를 높, 구두를 높은 걸 신어도 허리가 어딘지 확실하게 보여주지 않으면 이제 조금, 어, 키가, 그러니까 이 허리선에 조금 비했을 때 키가 작구나 이렇게 바로 너무 캐치가 쉬워져서 여기를 이렇게 올려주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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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요렇게 오히려.
네, 브이넥을 여기 이렇게 올려주고 똑딱이를 하나 여기 딱 달아주면은 얼굴이 되게 깔끔해지면서 또 V로 이렇게 얼굴이 이렇게 V형인 사람, 갸름한 사람, 기신 분들은, 아, 그죠, 그, 그, <laughs> 그런 분들은 얼굴이 조금, 어, 싸나워 보이거나 성숙해 보일 수가 있는데 이렇게 올려서 입어주면은 좀 영한 느낌으로 귀엽게 가실 수가 있어요.
네. 음. 네. 어. 음. 그 V라인. 네. 네. 얼굴. 네. 네. 음. 네, 귀엽게 오히려 저희는.
네. 그리고 여기서부터 이제 몸이 시작이 되는 걸로 보이면서 허리가 잘록하게 들어가고 구두는 높은 걸 신어주고 이렇게 입으셔야 코디입니다.
네. 어.
음, 네.
어, 그렇군요. 그럼 오히려 이 브이넥을 너무 깊게 파면 이렇게 밑으로 화살표처럼 돼가지고 다리로 시선을 짧은 다리로 괜히 보여주면 안 되잖아요.
음, 그쵸. 네.
그래서 저도 오늘부터 여기다 똑딱이를 달, 달고 이렇게 한번 입어보도록, 네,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똑딱이 하나 드릴게요.
그렇다면 하이 웨이스트는 그건 맞죠?
네.
진짜 하이 웨이스트를 입으면 다리가 길어 보이잖아요.
맞습니다.
음.
맞습니다. 아주 맞습니다.
네.
하이웨스트를 제가 치마를 하나 가져왔어요. 치마죠?
네. 하이 웨이스트.
일반, 네, 짠!
짠! 네.
이렇게 선이 이렇게 쭉쭉쭉쭉 내려와가지고 이제 허리 한 요 정도까지 올라오는 디자인인데요.
네. 네.
이거를 입으시면 허리선이 보통 치마보다, 보통 치마는 이제 골반에 걸치죠?
음.
골반에서 위로 올라오기 때문에 다리가 길어 보이는 효과가 있고, 여기 상체는 줄여주고 하체는 길어주는 <laughs> 이런 효과가 있는 하이 웨이스트 치마입니다.
어, 그럼, 그쵸, 그쵸. 일반적인 스커트가 한 여기까지 온다고 하면 이만큼이 조금 더 허리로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이걸 무조건 키작녀들이 입어주셔야겠네요.
맞아요. 음. 네, 맞습니다.
네.
무조건 입으셔야 돼요.
무조건.
네.
근데 여기에서도 또 주의할 점이 있다고.
네. 키가 작으신 분들은 대부분 체형도 작고 이 뼈대 자체가 얇고 마르신 분들이 많아요.
음, 맞아요.
그래서 이런 치마는 저같이 그냥 평범한 사람들, 그러니까 좀 큰 체형에게 잘 맞고, 마르신 분들은 이 선 자체가 굉장히 길게 느껴지면서 이 라인 자체도 길어요.
음, 네. 음, 음.
그러니까 보통 여기 허리에서 힙까지 올 것이 키가 작으신 분들은 여기까지 온다거나 이렇게 해서 허리가 굉장히 길어 보이기 때문에, 예, 허리 엄청 길어져요.
허리만 쓸데없이 길어지는군요. 네.
그래서, 어, 수선을 하실 때는 밑단 수선이 아니라 윗단 수선이 들어가는 거죠.
아,
요렇게, 요렇게 <laughs> 접어볼까요?
한 단 정도 접는구나, 이렇게.
예, 이렇게 이 상태에서 이렇게 딱 입어주시면 하이 웨이스트면서 이쁘게 다리가 길게 입으실 수 있는 겁니다.
네. 그쵸. 음. 마지막으로는 컬러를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컬러입니다.
키가 작은 분들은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좀 왜소하고 마르고 골격이 좀 원래 얇아요.
네. 음. 음.
그래서 어떻게 입으면 되-, 되게 또 더 없어 보일 수 있거든요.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이 컬러를 어떻게 선택을 하면 좋은지 전문가분께 한번 여쭤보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네. 일단 컬러, 치마 컬러를 먼저 말씀드리면 보통 이렇게 흰색 블라우스를 입으시는 경우가 많죠. 그러면 이 톤이랑 같이 맞춰서 하체를 입어주시는 겁니다.
네. 음.
치마를 입어주시는 겁니다.
아, 이런 식으로 올 화이트처럼 보이면서 통일성이 있고 이게 너무 비율이 나뉘지 않아서 조금 더 길어 보이는 효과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맞아요. 만약 키가 작으신 분이 위에는 화이트인데 밑에 진한 버건디라든지 블랙이라든지 네이비가 들어가게 되면 정확하게 이등분이 되는 거예요, 신체가.
네. 아, 네. <laughs> 쇼다리를 더 부각시킬 수가 있겠네요.
그래서 어, 맞습니다.
네.
그래서 만약에 얼굴이 조금 볼살이 있으신 분들은 얼굴이 더 커 보이겠죠.
<gasps> 어머나.
멀쩡히. 색깔을 잘못 선택하는 바람에.
네네네.
그래서 그냥 일자로 쭉 떨어지게 한 톤으로 입어줘야 딱 들어오는 순간 어, 그래도 키는 조금 작은 것 같지만 날씬하고 비율이 되게 좋다.
네. 어, 네.
그리고 적힌 것보다는 커 보이네.
음.
이런 효과를 줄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톤은 무조건 맞춰주세요.
아, 네. 네, 톤을 맞춰달라는 거 잊지 마시고요.
음, 음.
그렇다고 위아래 이렇게 블랙으로 맞추시면 안 되고요. <laughs> 위아래 화이트나 뭐 핑크, 베이지, 연한 컬러, 네, 그런 걸로 색상을 비슷하게 맞춰달라는 이야기까지 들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마지막 대망의 구두를 한번, 네, 이야기를 나눠보고 싶은데요.
아, 네.
자, 아까 전에 자, 제가 면접 때 신었던 구두가 있어가지고 잠깐만 가지고 필요할 것 같아서요.
좀 네.
저 같은 경우는 요런 구두를 신었어요. 힐 어마무시한 거 보이시나요? 제가 육십이, 삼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요게 지금 십일 센티미터이고요.
대표님, 요거는 몇 센티미터인가요?
칠 센티미터입니다.
아, 칠 센티미터가 이렇게 또 낮아 보이네요. 이렇게 십일 센티미터 옆에 있으니까.
네. 음.
그래서 요 힐을 신을 때도 사실 저 같은 경우는 백오십 대 후반부터 백육십삼까지는 그래도 십일 센티미터를 신어주시는 게 좋다고 생각하고요.
음.
요즘 키 큰 친구들 많이 입죠.
네. <laughs> 많으신 거, 점점 많아지는 것 같아요.
네. <laughs> 음, 네.
네.
키가 큰 발육이 좋은 친구들이 많기 때문에 우리 육십삼 이하 분들은 요런 센티가 그래도 좀 낮고, 옆에 섰을 때 지금 저랑 대표님도 차이가 많이 나죠?
네.
<laughs> 그쵸? 네. 촬영해주시는 분도 끄덕끄덕 했는데 <laughs> 속상하네요. 네, 아무튼 여기 요 키 차이를 조금 더 이렇게 올라가서 맞출 수 있도록 해야 면접관한테도 비율이 같이 좋아 보일 수 있다는 것도 좀 설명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 네.
사실 저 같은 경우는 키가 작기 때문에 키 큰 사람이 제일 부러웠어요. 그래서 엄마가 오 센티미터만 크게 낳아주셨으면 내가 이렇게 삶이 바뀌었을 텐데 이런 말도 되게 많이 했었는데.
<laughs> 아, 키가 아담하신 분들은 막 이렇게 부럽다 하시지만 사실 키 큰 분들은 고민 정말 많으실 거예요.
음. 어, 네.
농구 선수가 되느냐, 미스 코리아가 되느냐, 한 끗 차이라고 우리 맨날, 네, 덩치 때문에.
<laughs> 와우, 네. 명언 나왔습니다.
네, 그래서 괜히 면접장 가서 여성스러워야 되는데 중성적으로 보이고 덩치 때문에요.
음, 네.
그래서 고민 정말 많으실 텐데 이렇게 트이는 쇄골이 드러나는 디자인을 제가 가지고 왔어요. 제가 아까 키작녀 그, 그 뭐죠?
네, 키, 네, 키작녀 코디는 이렇게 장구라고 이렇게 끝까지.
코디 할 때는 어, 이렇게 올려야 된다고 했는데 여기는 이제 이렇게 최대한 늘리시는 게 좋고요.
네. 네. 오.
여기서 밝고 화사하게 입되 부해 보이지 않는 음, 라벤더 컬러.
어, 너무 뭐 베이지라던가 너무 핑키한 느낌보다는 살짝의 또 톤 다운된 이런 라벤더 컬러가 굉장히 매칭이 잘 되는군요.
그렇죠. 음. 네, 키가 크신 분들은 이 허리선이 상대적으로 높기 때문에 이 치마 컬러가 굉장히 먼저 보일 수가 있어요.
네. 오, 부럽다. 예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네, 그 각선미를 이렇게 드러내실 수가 있잖아요.
음.
그럴 때 이렇게 화사하고 여성스러운 느낌으로 딱 입고 워킹을 해주시면은 확실히 돋보이죠.
음.
근데 핑크, 핑크도 정말 인기가 많은 컬러긴 한데 약간은 이제 무난하다는 느낌도 좀 있어요.
음.
한 이 년 정도 됐거든요. 많이 찾으신 지가.
아, 네.
그래서 이런 컬러가 야- 약간 대세다. 예, 라벤더가 대세예요.
음. 요즘은 라벤더가 대세.
네, 대세입니다.
네.
합격했다고 연락도 많이 받았어요.
어, 그랬어요.
네.
네.
<laughs> 이렇게 입으신 다음에 구두는 이제 키에 따라서 눈높이를 조절해서 입으시, 어, 신어주시면 됩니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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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대표님 말씀 아주 뭐 너무 명확하게 해주셔서 정리할 게 없기는 한데요.
음,
이렇게 브이넥으로 해서 이 쇄골 라인이나 여리여리한 이런 튀어나온 뼈를 잘 보여주시면 더 여리여리해 보일 수 있다는 점, 그리고 이런 라벤더의 톤 다운된 컬러는 합격을 부르는 지름길이라는 점까지 말씀드렸습니다.
네. 네.
키가 크더라도 하이 웨이스트를 입는 게 더 비율은 좋아 보인다는 말씀.
음, 그렇죠. 예.
네.
음.
그럼 어쨌든 하이 웨이스트를 입는데 하이 웨이스트를 그냥 입느냐, 한 단 수선해서 입느냐의 차이가 되겠네요.
네, 맞습니다. 이건 사람마다 모두 다르기 때문에 직접 입어보시고 주변 전문가에게 코칭도 받으셔가지고 최대한 제일 예쁜 핏으로 만들어서 가시는 게 좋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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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라 대표님한테 오시면 되겠네요.
그렇죠.
<laughs> 네.
<laughs> 저한테 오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렇게 한 벌을 또 뽑아주시고요. 자, 키가 큰데, 자, 키가 크면 무조건 삼 센티미터를 신어야 되나 요렇게 고민을 하시는데요. 그럼 장단지 안 나오고 되게 못생긴 다리를 연출해야 되잖아요. 근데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키가 커도 각선미는 포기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여기는 오 센티미터, 여기는 칠 센티미터 이렇게 되겠습니다.
네, 네.
그래서 키가 정말 크다, 그래서 오 센티미터를 신어야 된다라는 건 칠십 대 이제 후반의 여성분들, 그분들은 이제 다리 라인을 조금 포기하시더라도 키가 너무 불쑥 크게 되는 거, 거인 같아 보이는 거 우리가 우려하는 부분 있잖아요.
음.
그거를 좀 안 만드시려면 오 센티미터를 신어주시는 게 좋고요. 칠 센티미터는 몇 센티미터부터 키가 되면 신으면 좋을까요?
저는 가급적 한 칠십이, 삼 정도 되시는 분들부터 신으셨으면 좋겠고, 뭐 대부분 항공사는 그렇게 이제 신으시면 되는데, 아시아나항공 같은 경우에는 키 순서대로 면접을 보니까 키가 크신 분들도 그러니까 내가 키가 커도 어필이 안 돼요.
네. 음. 네. 맞아요. 음.
그래서 그럴 때는 다리도 예뻐 보이고 내 키도 더 커 보이게 구 센티미터를 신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맞아요. 음. 음. 다리 라인이 가장 예뻐 보이는 센티가 아까 대표님께서도 설명해 주신 구 센티미터입니다.
음.
구 센티미터. 그래서 우리가 아시아나 같은 경우는 키 순으로 면접을 보니까 그때는 키 커도 구 센티미터 신으시면 됩니다.
음.
근데 이제 다른 면접장에 갔을 때 내가 너무 이제 커 보일까봐 걱정하시는 분들은 칠십삼 이상부터가 칠 센티미터, 그 이하는 이제 칠, 어, 구 센티미터를 또 신어주셨으면 좋겠다라는 점.
네. 음.
우리 소라 대표님도 칠십이시니까 구 센티미터 신고 예쁘게 각선미 있게 가시면 될 것 같네요.
<laughs> 네.
<laughs> 네, <laughs> 이렇게 항공사로 취업을 보내버리는 늘스타티비입니다.
잘 가겠습니다.
소라 대표님이 설명해 주신 것처럼 한번 입어보려고 하는데요. 자, 대한민국 키작녀 대표 저 김하늘이 한번 키작녀 코디를 한번 입어볼 거고요. 또 우리 소라쌤께서는 키가 크신 대표로, 키 큰 미녀 대표로 한번 입어보실 거예요. 이천십구 년의 신상 코디 한번 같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동하시죠.
네.
짠! <laughs> 저희가 이렇게 변신을 또 해봤습니다.
네.
우선은 키작녀 대표, 키 큰녀 대표 이렇게 입어봤는데요. 아까 말씀드렸던 옷처럼 입으니까 정말 정말 조금 더 네, 키가 커진 느낌이고 실제로도 지금 구두 굽이 딱 면접장에 이렇게 섰다고 했을 때 아까랑은 되게 극명하게 키 차이가 보이시죠?
네.
네, 그래서 이렇게 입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